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포생물학교실입니다. 오늘은 저희 시끄러운 lab원 중 한 명이 생일이기 때문에 생일 축하 파티를 준비했어요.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고 본인이 굉장히 원해서 이렇게 party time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제 생일 축하 파티를 시작해볼게요.
다시.
자, 둘, 셋!
무슨 일이야? What's going on?
되게 이렇게 friendly한 lab실로 대학원 생활을 하러 공부하러 오세요!
오세요.